자, 안녕하십니까. 하이퍼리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재외국민 특별 전형 중에서 기타활동 증빙 목록표 작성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타활동 증빙 목록표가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는 올해부터 자기소개서가 폐지가 됐기 때문에 그래요. 자기소개서의 역할 자체가 뭐냐면 학생의 고등학교 때의 학업에 기울인 노력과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지원하는 학과와 관련이 되어진 전공평가, 또 전공의 우수성, 지원하는 학과와 관련된 준비 정도, 이 정도를 보여줄 수 있는 게 자기소개서였거든요. 아시는 것처럼 재외국민 서류평가 전형은 정성평가 전형이라고 해요. 정성평가니까 학생이 가지고 있는 종합적인 학업적인 역량과 진로와 관련된 역량들을 종합적으로 평가해서 선발하는 전형이고, 여기서 되게 중요한 부분들이 뭐냐면 지원하는 학과와 관련이 되어진 준비 정도와 우수성을 평가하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자기소개서가 폐지가 되어짐에 따라서 내가 지원한 학과와 어떤 연관성이 있고 어떤 노력을 했고 어떤 우수성이 있는지를 보여줄 수 있는 게 사실상 기타 활동 증빙 서류밖에 없죠. 그러다 보니까 기타 활동 증빙 서류를 작성하는 게 매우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간혹 서류평가 전형으로 <clears throat> 고등학교 3학년 졸업하시고 원서를 썼다가 다시 재수하는 경우 서류를 다시 수정하고 지원 대학을 올바르게 설정하는 것만으로도 합격을 일수로 낼 수가 있어요. 재외국민 전형에서는 결국은 서류 준비가 매우 중요하다는 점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3년이나 12년 특례 전형에서 학생과 부모와 관련이 되어진 지원 자격에 대한 서류 준비도 당연히 중요하지만 그거보다 더 중요한 부분이 바로 기타 활동 증빙 서류의 작성, 이 부분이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바로 이제 말씀드렸던 기타 활동 증빙 서류 또는 학생부 대체서식에 대해서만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내용은 연세대학교 비교과 활동 기록표의 유의사항을 보시고 있습니다. 대학들마다 다소 차이가 있긴 하지만 기본적인 내용들은 동일하기 때문에 이 내용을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자, 비교과 활동 기록표 작성 시 유의사항이라고 되어져 있어요. 첫 번째, 표준학력 평가자료 및 어학능력 증빙 서류를 넣는다. 그런데 특히 중요한 점은 뭐냐면 외국 소재 고등학교 재학 중 취득한 것만을 평가에 반영한다 라고 되어져 있죠. 자, 일부 대학에서는 고등학교 이후에 졸업한 것도 반영하는 대학들이 있긴 하지만 사실상 거의 대부분의 대학들이 고등학교 기간 내에 취득한 표준학력 지표, 고등학교 기간 내에 취득한 이렇게 비교과 활동이나 봉사 활동에 대해서만 반영해주는 학교들이 많다는 점을 알아두시기 바라고요.
자, 그래서 비교과 활동 기록표에 들어가는 항목은 첫 번째는 표준화 학력 평가 자료라고 해서 ACT나 AP나 또는 A레벨과 같은 또는 SAT와 같은 이런 시험이고요. 두 번째는 어학능력 증빙 서류로 토플이나 토익이나 HSK나 JLPT나 또는 뭐 토픽 성적들 여기에 포함이 되고, 세 번째는 표준학력 지표 자료에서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19로 인해서 부득이하게 고교 재학기간 이후에 서류를 제출해야 할 경우에는 고교 재학기간 이후 발생 서류 제출 서류를 제출한다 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두 번째는 교내 비교과 활동 또는 교내 활동에 대해서 기재할 수가 있는데, 보시는 것처럼 고등학교 재학기간 중에 취득한 자료 및 활동 기록만을 평가에 반영합니다. 다시 말하면 비교과 활동 기록표에 작성하는 내용은 두 가지 파트가 있는 거예요. 첫 번째는 바로 표준학력 평가자료 및 어학능력 증빙서류가 한 파트고, 그리고 두 번째는 바로 교내 비교과 활동 및 교내 봉사 활동을 기재하는 내용인데, 우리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제 기타 활동 증빙 목록표 작성할 때 중요한 점은 바로 뭐냐면, 첫 번째 나와 있는 표준학력 평가자료 및 어학능력 증빙서류는 사실상 그냥 성적만을 객관적으로 이입하면 되기 때문에 별도의 설명을 추가적으로 할 필요가 없어요. 그렇죠? 그리고 제일 중요한 부분은 바로 뭐냐면 교내 비교과 활동 및 교내 봉사 활동에 대한 부분이 작성이 제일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각 나라나 각 고등학교에서 했었던 교내 봉사활동, 교내 대회, 교내 학술활동을 단순히 영어나 한국어로 기재가 되어지면 그 내용이 실제 어떻게 진행이 됐는지 평가자들이 평가하기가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추가적인 부연적 설명이 필요하다. 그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활동 증빙 서류 제출 관련 유의사항 우리가 꼭 보도록 하는데, 특히 우리가 봐야 되는 부분들은 두 번째, 비교활동 기록표에 기재된 내용이 원본 내용과 불일치할 경우 평가에 반영하지 않을 수 있다는 점 꼭 알아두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이 부분을 좀 봐주세요. 비교과 활동 내용의 증빙이 학교생활기록부에 기재된 경우라고 되어져 있어. 결국은 뭐냐면 3년 특례나 12년 특례, 특히 3년 특례 학생들 같은 경우에 국내의 재학한 사실이 있거나 또는 해외 한국 국제학교에 재학하시는 분들, 또 12년 특례를 하더라도 해외 한국 국제학교에 재학하시는 분들은 학교생활기록부에 서류가 별도로 있잖아요. 그러니까 학교생활기록부에 있는 내용들 중에서 수상이나 봉사나 리더십과 관련이 되어진 내용들을 별도 증빙서류로 제출하는 방법이 하나가 있고, 두 번째는 별도 증빙서류를 제출하기가 어렵다면 연세대 같은 경우는 보시는 것처럼 기재된 경우 해당 부분의 발췌본을 제출하거나 비고란에 학교생활기록부의 해당 페이지 및 위치를 기재할 수가 있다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학교생활기록부에 나와 있는 내용들 중에서 기타 활동 증빙 목록에 작성할 내용을 목록에 제목란에다가 기재하고 그 다음에 비고란에다가 그 해당 내용이 학교생활기록부에 어디에 있는지를 페이지를 입력하게 되어지면 대학에서 그 내용을 확인하겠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3년이나 12년 특례 학생들 중에서 해외 한국 국제학교를 다니신 분들은 이 부분을 좀 참고하셔가지고 기타 활동 증빙 목록표를 잘 작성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증빙 서류는 원본 제출을 원칙으로 원본 제출이 불가능한 경우에는 발급 기관에서 원본 대조 후 사본 제출이 가능하다. 그리고 제출 불가능한 증빙 자료는 뭐에 해당되냐면 발행 기간이 없는 서류나 실적물. 증빙 서류 목록표에는 발행 기간면이 없는 서류들은 증빙 서류로 제출하실 수가 없기 때문에 반드시 내가 기타 활동 증빙 목록표에 작성하시려고 하면 반드시 증빙 서류를 받으셔야 돼요. 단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한국국제학교인 경우는 증빙 서류가 별도로 없다 하더라도 해당 내용의 제목을 기재하고 비고란에다가 보시는 것처럼 해당 페이지의 위치를 기재하실 수가 있습니다. 추천서도 마찬가지로 제출이 불가능하고요. 비문서 형태의 자료나 사진 등도 제출이 불가능합니다. 교육과정 이수 중 본인이 작성한 자료, 각종 포트폴리오 등도 마찬가지로 제출하실 수가 없고요. 특히 IB diploma인 경우에 에세이 같은 경우 제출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지만 제출이 불가능하다. 요 점을 좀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자, 우리가 기타 활동 증빙 목록표를 작성하게 되어질 때 꼭 명심해야 되는 게 세 가지 사항 정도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할 때는 첫 번째는 뭐냐면 대학의 지침과 요구사항을 정확하게 준수하도록 하자. 자, 비교과 활동 목록표 또는 기타 활동 증빙 목록표는 대학들마다 증빙 서류의 양식 또 양식에서 요구하는 지침들이 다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지원할 대학이 결정이 되어지면 비교과 활동 목록표의 지침과 그 다음에 양식, 글자 수를 꼭 확인하시게 되고 그거를 꼭 반드시 준수하셔서 작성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신경 쓰셔야 되는 거는 목록표에는 활동 내용에 대한 객관적 사실에 대한 서술만 가능하며 주관적 의견과 감상평이 들어간 서술 및 설명은 금지한다. 요거 중요하죠. 말씀을 드렸었던 것처럼 요거는 고려대학교 기타 활동 증빙 목록표의 하나의 예시인데, 고려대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구분에서는 공인성적, 교내수상, 교내활동 쓰도록 되어져 있고, 그 다음에 서류명, 발급일자, 발급기간, 총 매수라고 한다면, 다시 말하면 서류명에 적고 그러고 난 다음에 그 서류에 대한 객관적 사실에 기초한 서술, 요걸 과연 어디에 할 수 있느냐. 그럼 그 내용은 결국은 서류명을 위에 적고 그 바로 두 번째 줄에 안에다가 그 서류가 가지고 있는 가치와 의미, 활동의 내용들에 대해서 간단한 서술을 하실 수가 있거든요. 그쵸? 근데 이 서술이 너무나 길어져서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주관적인 의견이나 감상평, 다시 말하면 자기소개서의 형태로 글을 쓰는 걸 금지한다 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요거 꼭 준수해 주시기 바라고요. 세 번째는 기타 활동 증빙 목록표를 작성하는 목적이 뭐냐. 그 목적은 이거죠. 내가 고등학교 3년 기간 동안 아니면 12년 동안 해외에서 또는 국내와 해외에서 거주하면서 본인이 활동하면서 또 본인이 학습하면서 본인이 이루어낸 성취와 결과들을 보여줌으로 인해서 본인의 학업적 능력과 활동의 우수성을 보여주기 위한 거고, 그리고 두 번째 중요한 점은 내가 지원하는 학과와 내가 어떠한 연관성이 있으며 나는 이를 위해서 어떠한 노력을 했나. 그렇기 때문에 내가 합격할 충분한 자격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기 때문에 결국 기타 활동 증빙 목록표를 작성하게 되어질 때는 학교 활동의 우수성과 진로 관련 적합성을 객관적 사실에 기초하여 강조한다. 내가 만약에 경영학과의 원서를 쓰게 되어진다면 기타 활동 증빙 목록표 첫 번째 상단에 나와 있는 표준학력 지표 그리고 공인어학 성적은 사실상 부연적 설명이 많지 않아요. 하지만 교내 활동에 대해서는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객관적 사실에 기초한 부연적 설명을 덧붙여야 되는데, 이 설명을 덧붙이게 되어질 때 지원한 학과와 관련된 우수성이나 적합성을 강조하기 위해서 노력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이제 몇 개의 한번 사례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례를 보시면 우리가 실제 다른 학생들이 쓴 기타 활동 증빙 목록표의 사례를 보실 기회가 별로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 사례를 보시게 되어지면 아, 어떻게 작성을 하는 게 좋겠구나 라고 하는 거 쉽게 이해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 사례를 보면 15개의 항목을 작성을 했어요. 많이 작성을 했죠. 보시는 것처럼 상단에는 IB diploma나 토플 IBT 성적이 있고, 그 다음에 교내 봉사활동 집어넣고, 그러고 난 다음에는 이제 수상 관련된 내용들이 들어가 있어요. 그러고 난 다음에 학교 활동 관련된 내용이 있고, 그리고 글의 마지막에 15번째는 해외 대학 합격증. 해외 대학 합격증도 기타 활동 증빙 서류에 집어넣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해외 대학 합격증을 넣는다고 해서 그게 대단한 스펙이 되어지진 않지만, 내가 만약에 기타 활동 증빙 목록표의 내용을 채우기가 좀 부족하다 라고 하면 넣을 수 있고, 또는 해외 대학을 합격했는데 충분히 본인의 우수성을 입증할 만한 그 정도의 대학이라고 생각하면 기재하실 수가 있어요. 보시는 것처럼 이 학생 같은 경우는 표준학력 지표 집어넣고 수상 경력 집어넣고 교내 활동, 교내 리더십 활동, 그 다음에 학술활동 관련된 내용들을 집어넣었습니다. 자, 기재한 내용들을 보면 첫 번째는 5번에 나와 있는 내용을 봐봐요. 만약에 5번의 내용을 이렇게 집어넣는다. Certificate of Achievement라고 썼어요. 그러면 이 내용이 과연 뭐냐? 이게 첫 번째 이 문제가 생기는 거죠. 자, 기타 활동 증빙 목록표를 작성하게 되어질 때 잘 이해하지 못하시는 분들은 그냥 있는 사실을 사실 그대로 제목을 달고 그러고 난 다음에 증빙 서류를 첨부한다고 할 거예요. 5번처럼 단순히 증빙 서류의 제목만을 기재하게 되어지면 이 서류가, 이 활동이 도대체 어떤 의미가 있고 어떤 가치가 있는지를 평가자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6번처럼 부연적 설명을 달아야 되죠. 이 학생을 보니까 이제 The Lion Award 상을 받았는데 뭐라고 해놨냐면 공정거래위의 활동으로 공로상을 받았다. 간략하게 썼죠. 글자 수가 만약에 제한이 되어져 있다면 이렇게 간략하게 글을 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글자 수에 제한이 있다면, 또는 글자 수에 제한이 있다고 한다면 이것처럼 그냥 영어 교육 봉사활동이라고 적는 것도 위에 나와 있는 내용으로 영자로 기재하는 것보다는 읽는 사람이 충분히 이해하실 수가 있겠죠. 하지만 글자 수의 제한이 조금 더 여유가 있다. 20자다, 30자다. 아니면 어떤 학교인 경우에는 글자 수가 100자 이상의 경우도 있으니까 글자 수가 허락하게 되어진다면 조금 더 자세한 설명이 곁들이면 좋겠죠. 설명을 집어넣어서 보시는 것처럼 학교 커리큘럼 위원회 리더, 학교 공정거래위원회 리더라고 해서 간략하게 본인의 활동, 본인의 직책에 대해서 기술하고 있긴 하지만 이 활동에서 본인이 직접 어떤 역할을 했는지에 대한 설명이 부족하기 때문에 글자 수를 간략하게 기재하는 가운데에서는 작성이 잘 되어졌지만 글자 수가 허락한다면 조금 더 추가적인 설명이 반드시 필요로 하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제 고려대학교를 만약에 쓰게 되어진다면 이렇게 2단으로 나눠서 상위 구간에는 서류에 대한 제목을 집어넣고 그 다음에 밑단에서는 한글로 그 활동의 가치나 의미나 직책에 대해서 기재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사례 두 번은 사례 1번에 비해서는 내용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쓰고 있어요. 자, 지금 내용을 보시면, 자, 지금 항목은 10개의 항목으로 기재가 되어져 있고, <clears throat> 상단에 보면 SAT 점수, AP 점수, IELTS 성적이 있고요. 그러고 난 다음에 수상, 그 다음에 학교에서의 학술활동에 대한 내용을 설명을 했고, 마지막에는 이제 장학금 받은 내용들도 이렇게 부연적 설명을 해놨습니다. 자, 중간에 한 6번 정도 나와 있는 내용을 보니까 사이언스 퀴즈라고 하는 대회에서 상을 수상을 한 것 같아요. 근데 이것도 그냥 단지 영어로만 기재가 되어져 있으면 아까 첫 번째 사례에 적혀 있는 나와 있는 내용들처럼 Certification of Achievement라고만 쓰여져 있으면 사실 이게 무슨 내용인지 전혀 알 수가 없죠. 자, 뭐라고 적었는지 보니까 과학 지식, 과학 시사를 중점으로 문제를 냈습니다.
예선을 통과한 10, 예선을 통과하는 10학년, 11학년 학생을 3명씩 랜덤으로 팀을 만들어 총 4팀이 참가했습니다. 구술시험으로 진행했습니다. 라고 되어져 있어요. 글자 수가 95자죠. 지금 요 내용을 보면은 아까 첫 번째 사례보다는 내용을 구체적으로 담고 있다는 점은 장점이긴 하지만 첫 번째는 글자 수가 너무나 길다. 두 번째는 뭐냐면 이렇게 문제를 냈습니다. 또는 진행을 했습니다. 참여를 했습니다. 라고 하는 식으로 글을 쓰는 것보다는 간략하게 요약식으로 글을 작성하는 게 더 좋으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 과학 지식, 과학 지식을 과학 지식, 과학 시사 중점 문제 출제 뭐 이런 식으로 쓴다든가 또는 구술 시험으로 진행이 되어졌다 이런 것보다 그냥 구술이라고 쓰면 되겠죠. <coughs> 그 다음에 네 팀이 참여했습니다. 이런 말도 그냥 네 팀 참가 정도로 해서 글을 뭐뭐 했습니다라고 글을 완성을 짓는 것보다 요약식으로 글을 쓰고 글자를 간단하게 요약식으로 작성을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나와 있는 내용들 보니까 잘 썼어요. 사이언스 클럽에 나와 있는 것도 생물화학 수업에 나온 이론을 실험으로 증명하는 동아리 활동입니다. 이거보다 동아리 활동이라고 기재가 되어져 있어요. 보시는 것처럼 이제 기타 활동 증빙 서류가 단지 서류에 나와 있는 제목만을 기재하게 되어지면 다양한 많은 나라에서 학생들이 서류가 이루어지다 보니까 평가자들이 그 서류의 가치나 의미를 올바르게 이해하기가 어렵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하단에다가 그 서류나 활동이 가지고 있는 가치나 의미에 대해서 간략하게 기술하는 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9번 같은 경우는 보면은 글자 수가 좀 길죠. 글자 수가 만약에 허락한다면 조금 길게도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Pre-Medical Association 활동인데 내용을 보니까 질병과 차별을 주제로 토론하며 질병으로 받은 사회적 차별을 알리는 비전으로 운영되었다. 운영됨이라고 쓰겠죠. 자, 한 달에 한 번 IELTS 강연, 수화와 농인의 문화 배우기, 교실, 병원 견학을 진행했습니다. 병원 견학 정도로 해서 요약식으로 글을 작성하면 좋고, 일단 이런 내용들의 설명을 통해 가지고 뭘 보이시냐면, 아, 내가 지원하는 대학이나 학과와 어떤 적합성이 있는가. 아마도 이 학생이 지원하려고 하는 대학이나 학과가 의학 계열일 가능성이 높아요. 보시는 것처럼 SAT가 1560점, 그 다음에 AP도 보니까 5개의 과목이 만점을 맞았고 IELTS는 7.5 정도 되어지니까 아마는 의대나 뭐 약대나 뭐 한의대를 만약에 희망한다 라고 한다면 이 학생에서 강조하고자 하는 부분들이 결국은 이렇게 의학과 관련이 되어진 생명과학과 관련이 되어진 우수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 항목으로 쓴 학생들, 사례 첫 번째 쓴 학생도 잘 썼지만 두 번째 쓴 학생도 글자 수가 좀 길다 하더라도 본인의 활동명에 대해서 진로와 연관지어 잘 적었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사례 분석 세 번째 보면은 내용이 좀 간략하게 썼죠. 10개의 항목으로 구성이 되어져 있고 상단에는 SAT 1530점, 토플 115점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멘토링 활동, 토론 활동, 그 다음에 교육 봉사 활동, 그 다음에 이제 수상, 이런 식으로 내용이 나와져 있기 때문에 첫 번째나 두 번째의 사례보다는 항목에 기재가 되어져 있는 내용들이 조금 더 활동의 우수성이나 다양성은 조금 떨어지죠. 지금 나이트 클래스라고 하는 증명서류에서는 뭐라고 되어져 있냐면 11학년 물리수업 지도와 멘토링 활동이라고 적었습니다. 첫 번째는 나이트클럽이라고 만약에 그냥 적는다. 그러면 보시는 분이 이걸 어떻게 평가해야 되고 이게 무슨 의미인지 파악하기가 어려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나이트클럽 하단에 11학년 물리수업 지도와 멘토링 활동이라고 기재됨으로 인해서 이 활동이 언제 이루어졌는지, 활동에서 무엇을 했는지를 보여줌으로 인해서 올바르게 평가하는 데는 도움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만약에 이것도 글자 수가 허락해서 20자나 30자나 100자 정도 글자 수가 허락하게 되어진다면 이 내용에 대해서 물리수업 지도와 멘토링 활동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기재하면 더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여섯 번째 보니까 아시아 지역 국제학교 연합 모의위원 활동을 한 것 같아요. 여기서 사무총장의 역할을 했고 40여 명의 조직위원과 행사 운영에 참여했다. 이것도 잘 썼죠. 그렇죠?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가 기타 활동 증빙서류 목록 작성하면서 하지 말아야 되는 첫 번째는 바로 뭐냐면 목록표에 나와 있는 제목만을 그냥 기재하는 거. 그것도 영어로 그냥 기재하는 거 라고 한다면 평가하시는 분들이 활동의 의미나 가치를 이해할 수 없다는 점. 그리고 두 번째 하지 말아야 되는 거는 이처럼 그 활동명을 적고 난 다음에 그 내용에 대한 활동 내용에 대한 좀 더 구체적인 내용을 서술하게 되어지는데 그 내용의 서술이 감상평이거나 자기소개서 형태로 너무 장황하게 쓰거나 글자 수를 무시하고 글을 많이 쓴다든가 이런 거는 좋지 못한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거는 전체적으로 1번부터 10번까지의 기타 활동 증빙 목록표의 내용이 하나의 방향에 일치하지 않는 경우죠. 하나의 방향에 일치하지 않는다는 얘기는 그 모든 것들이 지원하는 대학이나 학과와 진로와 관련된 적합성 쪽으로 포인트가 모여야 돼요. 그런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10개가 있지만 그 활동이 뿔뿔이 흩어지게 되고 그 뿔뿔이 흩어진 내용이 이 활동 10가지를 통해서 이 학생의 우수성이나 적합성이 무엇인지를 평가자가 판단하기가 어렵다라고 하게 되어지면 결국은 활동 증빙 내용의 10가지의 내용이 결국 학생의 학업적 우수성과 학과적 적합성을 보여주지 못하는 거죠. 그런 점들을 잘 주의해서 쓰셔야 될 것 같고요. 자, 마지막으로 사례 네 번째 한번 보겠습니다. 이 학생은 SAT가 1580점, 그 다음에 AP도 보니까 이제 보시는 것처럼 Macroeconomy가 5점을 맞았고요. 그리고 이제 AP 과목들이 좀 들어가 있습니다. 토플 114점이 있고, 그래서 10개 항목으로 기재가 되어져 있고, 이 학생이 쓴 내용에서 보면은 말씀드렸던 것처럼 기타 활동 증빙 목록표에서 표준학력 지표와 공인어학 성적은 사실은 상단에 배치를 하지만 별도의 서술이 들어가긴 어렵죠. 그렇죠? 그냥 단지 사실만을 입력하게 되어질 것 같고, 서술이 들어가는 거 가장 중요한 파트가 교내 활동과 관련해 되어진 내용이겠죠. 지금 이 학생도 보니까 4번부터 시작해서 대부분 10번 정도까지의 내용들인 것 같아요. 10번째 보니까 영자 신문부에서 내가 뭐를 했나 봤더니 Science Camp, Lifelong Memory for First Grader 라고 되어져 있어요. 이런 기사를 작성했다고 되어져 있죠. 그 다음에 일곱 번째 보니까 Business Analytic 이라고 되어져 있는데 이 내용은 뭐냐면 동아리 리더로서 다국적 기업의 글로벌 경영과 현지화 전략을 조사했다. 결국은 이제 이 학생이 진로 희망하는 것이 경영학 쪽으로 진로 희망을 두고 있는 거죠. 스타벅스 베트남에서의 효과적인 성공 방식은 무엇인가? 베트남 진출 한국 기업의 미래 등의 칼럼을 현지 신문에 기고하였다 라고 하는 내용들이 나와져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원서를 쓰는 대학들이 서류 또는 서류 플러스 면접고사의 전형의 대학들인데 이런 대학인 경우에 기타 활동 증빙 목록표를 요구한다는 점이에요. 하지만 하나 꼭 알아야 되는 내용이 기타 활동 증빙 목록표에 대해서 별도의 면접을 진행하진 않는다는 거죠. 3년 특례 전형에서 면접을 진행하는 연세대학교, 고려대학교의 면접은 제시문 기반의 면접이기 때문에 면접 시에 기타 활동 증빙 목록표의 내용에 대한 사실 확인을 진행하지 않아요. 또 의학 계열의 면접도 대부분 MMI 형식의 면접이다 보니까 제시문 기반의 면접이지 이렇게 제출한 서류에 대한 사실 여부 확인에 대한 면접은 아니다. 물론 사실 여부에 대한 확인을 하실 수도 있어요. 질문을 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기타 활동 증빙 서류에 관련 내용은 대부분 서류 평가에서 끝난다는 얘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서류 평가에서 끝난다는 점, 요 점을 잘 이해하시고 이 서류에서 학과적 적합성이나 우수성을 보여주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된다. 5번에 나와 있는 내용도 보니까 The Courier라고 하는 건데 요것도 영자로 그냥 적어놓으면 사실은 어떻게 적어야 되는지 전혀 모르잖아요. 적혀있는 내용을 보니까 사회, 경제, 문화 이슈들을 다루고 담임 선생님과 조율을 통해 기사를 최종 점검하고 출판을 관리함 이라고 적혔기 때문에 적은 글자 수 내에서 효과적으로 글이 작성이 되어졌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2024학년도에는 자기소개서가 폐지가 되어졌어요. 그렇기 때문에 자소서 폐지가 되어졌으니까 참 다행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사실 자소서가 3년이나 12년 특례에서 입시에 매우 큰 영향이 있었거든요. 떨어질 학생도 자기소개서를 잘 쓰면 붙을 수가 있었어요. 자소서가 폐지가 되어졌기 때문에 이제 뭐가 중요해졌냐? 기타 활동 증빙 목록표가 중요해졌다. 대학에 따라서는 증빙 목록표의 활동 내용에 대한 글자 수의 제한이 없는 학교들도 있고 글자 수가 20자, 30자, 글자 수가 100자, 글자 수가 300자인 학교들도 있기 때문에 사실상 자기소개서와 다른 형태이지만 자소서와 같은 역할을 하고 있는 거예요. 학과적 적합성과 우수성을 보여줘야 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3년이나 12년 특례에서 기타 활동 증빙서류 목록표의 작성이 매우 중요하고 목록표를 작성할 때 무엇보다 중요한 건 결국은 스킬이 중요합니다. 스킬이. 입시를 바라보는 관점, 그 다음에 이걸 어떤 수준에서 어떻게 작성해야 되는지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 말씀드렸었던 경우 또 보여드렸었던 사례를 기반으로 해서 하나씩 차분하게 한번 작성하는 연습을 하시면 합격에 큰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